안녕하세요. 달토끼입니다. 오늘도 열을 재봤는데 열이 조금 내려서 0.2도 내려서 37.4도가 됐어요. 어제 타이레놀을 하나 먹고 잤는데 그래도 열이 이렇게 많이 내리지는 않네요. 자, 오늘은 이웃국가 지도자들의 사주를 보기로 한 날입니다. 그래서 먼저 일본의 아베 총리의 사주를 봐보도록 할게요. 자, 아베 총리는 생일이 1954년 9월 21일입니다. 태어난 시간은 알 수가 없고, 이제 인터넷으로 떠도는 이제 그런 거는 이제 역술인들이 이 시간에 태어날 가능성이 높겠다라고 한 추측이라서 그냥 저는 사주 말고 열, 월, 일까지 나온 그 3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베 3주를 봐보면 6월에 경금이네요. 자, 아베 자기 자신이 경금, 단단한, 그러니까 도끼, 막 이런 바위 이런 걸 상징하는 경금이에요. 경금. 그래서 월을 보면은 유금인데 한마디로 금기운이 굉장히 강한 월에 금으로 태어난 거예요. 그래서 일단 아베는 이제 뿌리가 굉장히 튼튼한 사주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일지를 보면은 진토를 깔고 있어요. 이 토는 금을 생해주는 기운이니까, 근데 여기서는 이제 편인인데 일단 금으로 태어나서 월지 유금에다가 일지 진토, 그래서 자기와 같은 오행인 금, 그 다음에 금을 생해주는 토를 가까이 하고 있어서 매우 신강한 사주라고 볼 수 있겠어요. 아베가 한마디로 뿌리가 튼튼해요. 그래서 자, 이제 다른 걸 봐보면 월간이 계수고 연간이 갑목이고 그 다음에 연지가 오화인데, 자, 이게 참 아베가 정말 사주가 좋은 게 자, 경금은 계수를 생해주고 계수는 갑목을 생해주고 갑목은 오화를 생해주는 구조예요. 그러니까 이게 통관이 굉장히 잘 되는 사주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아베는 강하게 태어났기 때문에 이제 좀 금기운을 좀 극해주거나 이제 금기운의 기운을 좀 빼낼 수 있는 그런 설하는 기운이 오행이 필요한데, 이제 극을 하는, 금을 극하는 오행은 불이에요. 불, 오화. 여기 지지에 오화가 있어요. 오화가 굉장히 강한 화기운을 나타내는 지지거든요. 그래서 이 사주에서 이 오화가 굉장히 중요한데, 이 오화가 경금의 정관으로 그런 관직 자리를 높은 관직, 직업 이런 것들을 상징하는데, 이렇게 이 오화가 잘 살아있는 거예요. 사주에서. 이렇게 금생수, 수생목, 목생화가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게 오화가 또 조상자리에 있는 오화이기 때문에 아베는 조상복도 많은 걸로 알 수가 있네요. 하여간 아베가 집안복이 굉장히 좋고 조상복도 굉장하네요. 거기다가 이렇게 통관이 되니까 정말 뭐랄까 완전 다이아몬드 사주라고나 할까? 정말 좋은 사주긴 해요, 진짜. 그래서 그렇게 일본 총리 자리까지 올라간 것 같아요. 그래서 보면 아베가 뭘 좀, 언변 능력도 있고 재물복도 있고 직업복, 그러니까 관운도 굉장히 좋고 뿌리도 굉장히 짱짱하고 아주 그냥 흠잡을 데가 없는 사주 3주예요. 3주만 딱 봤을 때 사실 시지가 어떤 그 시에 태어났더라도 굉장히 좋은 사주여가지고 딱히 시가 중요하지도 않은 것 같아요. 3주까지만 봐도. 54년 9월 21일생. 아마 54년 9월 21일생은 어떤 사람이든 간에 뭐랄까 굉장히 잘 살고 있을 거예요. 아마 굉장히. 자, 그러고 보면 이제 성격은 보니까 당연히 겁재가 들어가 있으니까 자기 주장도 강하고 폼생, 폼사 기질도 있고, 그래서 이렇게 금생수, 수생목, 목생화 이렇게 이제 통관이 되는 구조가 혈액순환이 뭐랄까 굉장히 원활한 사주라고 볼 수 있는데, 문제는 이렇게 좋은 사주를 갖고 태어나긴 했지만 지금 현재 이제 아베가 나이가 67세로 대운이 이제 경진대운에 지금 속해 있거든요. 이제 나이가 이제 작년부터 이제 경진대운에 속해 있는데, 아베는 사실 금기운하고 이제 토기운은 별로 좋다고 볼 수가 없어요. 워낙에 강하게 태어난 사주이기 때문에 이제 기운이 오거나 불의 기운이 와야 흥한 사주인데, 일단 지금 자기 자신하고 일주랑 똑같은 글자인 경진대운이 왔기 때문에 이제 뭐랄까 이 대운에서는 아베가 지금까지 발휘해왔던 그런 좋은 운을 발휘하기가 힘든 때예요. 그러니까 좋은 운이 이제 끝난 거죠, 이제. 하고 이제 거기에다가 올해가 경자년이죠. 경자년. 그리고 이제 이 경금이, 천간에 경금이 들어오면 매우 해로운데, 그 이유는 여기 연간에 갑목을 강하게 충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혈액순환이 잘 되는 구조인데 이제 연간에 갑목을 강하게, 강하게 때림으로써 이제 동맥경화가 발생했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좋은 사주인데 이제 갑목을 치어서 이렇게 금생수, 수생목, 목생화가 잘 되고 있는 이 구조에 중간에 이제 차단이 되는 거죠. 경금이 들어옴으로써 갑경충이 되면서. 그래서 이제 이 작년 2019년부터 이제 이런 경금이 이제 들어온 걸 봐서 뭔가 이제 자신을 여기 이제 관인 이제 오화를 생해주는 게 갑목인데, 이제 갑목이 충이 되면 이제 아무래도 이제 자기의 관직을 유지하는데, 그런 이제 총리직을 유지하는데 도움이 됐던 세력들이 뭔가 이제 극을 받기 때문에, 방해를 받기 때문에 이제 뭔가 그 자기 총리직에 이제 좀 기반이 됐던 것들이 좀 무너진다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이제 거기다가 올해가 경자년이잖아요. 그래서 또 경금이 대운에도 들어오고 세운에도 들어오는 아주 그냥 갑목을 신나게 패는 중이에요, 진짜. 그래서 지금 갑목이 굉장히 심하게 깨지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잘 되던 이 혈액순환이 이제 막힌 거죠. 막히기 시작해. 근데 거기다가 더 안 좋은 건 이 직업, 관직을 총리직을 상징하는 이 오화가 잘 살아야 되는데 지금 경자년에 자수가, 자, 이 지잖아, 지. 이 자라는 글자가 오화를 강하게 극을 해요. 자오충이 형성되면서 이 불도 꺼지는 형국이 되는 거예요. 이 불까지 세력이 약해지는 경우가 되는 거예요. 굉장히 안 좋은 글자가 천간지지에 다 들어온 거예요. 그 대운도 안 좋을 무렵에. 그래서 아베한테는 올해가 굉장히 위기가 될 거예요. 지금 위기를 겪고 있긴 하죠. 지금 코로나 19 바이러스가 이렇게 국내에도 이제 확산이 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보면 아베가 지금 대처하고 있는 걸 보면은 일부러 망하려고 작정을 했다라고 볼 수밖에 없는데 일반적인 상식으로는 도저히 이해가 안 가는데 사주를 보면은 이해가 가긴 해요. 굉장히 지금 경자년 이 경금과 자수가 이 아베 사주에서 굉장히 안 좋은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아마 이런 삽질을 하고 계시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제 아베는 올해 운이 제일 안 좋은데 잘못하면은 이제 올해 총리직을 그만둬야 할 수도 있어요. 이제 올해 또 이제 하반기로 갈수록 운이 안 좋아지기 때문에 특히 올해 12월, 그러니까 이제 12월이 이제 그 자수, 자월, 자월이 들어오는 그 때에 여기 월운이 보인다. 올해 12월이 이제 무자월인데 이제 무자월이 되면 무자월이 됐을 때도 과연 총리직을 유지할 수 있을까라는 이제 의문이 들긴 해요. 보니까 무자월까지 버틸 수 있을까 아베가. 그만큼 운이 안 좋아서 지금 아베는 올림픽이 문제가 아니라 이제 자기 존망이 달렸기 때문에 올해 사주는 정말 완벽하게 태어났는데 올해가 인생 최대의 위기죠. 지금 아베한테. 지도자 이렇게 운이, 아베 운이 이렇게 좋지 않으려니까 초반에 크루즈선까지 <coughs> 일본에 오게 되지 않았나 싶었어요, 솔직히. 그리고 뭐 내년도 딱히 좋은 운은 아니에요. 올해보다는 약간 낫지만 아주 덜 나쁘다는 이야기지. 내년도 그다지 토금이 들어오니까 이제 내년에 신축년은 이제 신이 신금, 축이 축토 별로 좋지는 않아요, 아베한테 내년도. 어쨌든 확실한 거는 올해 굉장히 안 좋다라는 거, 아베가 총리직을 잃을 수도 있을 만큼. 오늘 시진핑이랑 뭐 김정은까지 이제 사주로 다 보려고 했는데 아베 하나 보는데도 시간이 상당히 오래 걸리네요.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